안녕하세요, 보현입니다. 오늘은 새송이 버섯 가지고 이제 두 개 가지고 조림을 할 거예요. 이제 조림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. 자, 새송이 버섯 2개, 홍고추하고 파란고추 이렇게 2개 가지고 이제 해보겠습니다. 자, 새송이 버섯을 이제 사찰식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조림 이렇게 불 올리고요. 자, 이렇게 너무 얇게 썰으면 축축 처지니까 이렇게 도톰하게. 그래서 이제 팬에 불이 올라가면, 자, 팬이 보이시죠? 그러면 일단 굽겠습니다. 자, 이제 굽는 사이에 양념은 다른 거 필요 없어요. 이제 홍고추하고 파란고추만 있으면 됩니다. 근데 굽는 것과 안 굽는 것과는 차이점이 있어요. 불은 이제 약간 꺼놓을게요. 왜냐면 타니까.
여기에 이제 간장, 이거는 진간장이에요. 한 스푼 반만 넣을게요. 그리고 참기름 반 스푼, 깨소금 반 스푼, 후추 거짓말처럼 날려주시고, 그리고 물 3스푼, 3스푼이에요. 그리고 무청 조청을 반 스푼만 넣겠습니다. 무청이 없으신 분은 올리고당 조금 쓰세요. 이건 조림이니까. 그래가지고 얹습니다. 홍고추는 맵지 않고요. 파란 고추는 약간 맵습니다. 그래서 파란 고추를 반 개를 넣었고요. 홍고추는 하나 넣었어요. 그러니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하나씩 넣으셔도 돼요. 그러면 매콤하면서 맛이 좋습니다. 이제 불을 올리고요.
네, 간은 맞습니다. 이제 삼삼하니까 이게 졸으면 간이 맞아요. 그쵸? 지금 여기서 짜면 안 되잖아요. 물기가 있으니까. 완성이 됐습니다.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새송이 한 팩 사면 많아요. 2개 정도면 한 끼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아주 맛있는, 그리고 고기보다 더 맛있어요. 쫄깃쫄깃하니. 그래서 한 입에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절단을 자르시든가 아니면 그냥 드시든가 그런 취향대로 하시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십시오. 그러면 한 끼 식사는 충분할 것입니다. 그리고 명절 때 이렇게 해 놓으셔도 굉장히 맛있어요. 아주 담백하면서. 그래서 이렇게 넉넉하게, 이건 2개잖아요. 집에서는 넉넉하게 하세요. 넉넉하게 하셔서 명절 때 이렇게 이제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만들어 드셔보십시오. 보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